모닝 가솔린 4.5개월 대기고 지난달보다 2주 줄었습니다. 모닝은 전시차를 구매하시는 경우에 20만원 할인해주고 있지만 대상 차량이 모두 판매되면 이 혜택은 종료가 돼요. 그리고 trade-in으로 차량을 구매하시면 30만원 할인이 전부입니다. 다음 레이입니다. 가솔린 그래비티 트림만 9개월 대기고요. 나머지 트림은 7개월 대기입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고요. 모닝과 마찬가지로 레이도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대상 차량이 모두 판매되면 할인은 종료가 됩니다. 추가로 trade-in 30만원 할인도 진행하고 있어요. 다음 레이 EV는 전사양 5개월 대기고요. 지난달보다 한 달 늘어났습니다. 레이 EV 많이 구매하시지 않는 비선호 사양의 경우는 4에서 5주 추가 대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레이 EV 내연기관과 마찬가지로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기아 인증중고차의 차를 판매하고 레이 EV를 구매하시면 최대 70만원 현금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trade-in 할인 금액 최고 금액이 50만원이었는데 70만원으로 올라갔네요. 다음 전기차인 EV3도 4에서 5주면 차량 나옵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고요. EV3 할인도 있습니다. 2025년 8월까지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50만원 할인, 19세에서 34세 분들은 생애 첫차 EV 구매 특별 혜택으로 50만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전시차를 구매하시는 경우엔 미리 추석 페스타 100만원 할인과 20만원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별도로 trade-in 할인도 진행할 수 있는데 최대 70만원까지 가능해요. EV3가 할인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텐데 EV3 시승기나 구매에 도움되는 영상은 이미 제 채널에 업로드 해뒀으니까 들어오셔서 시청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다음 EV4도 4에서 5주면 차량 받을 수 있는데요. EV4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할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025년 8월까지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50만원 할인이고요. EV3와 마찬가지로 19세에서 34세 분들은 생애 첫차 EV 구매 특별 혜택으로 50만원 추가 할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trade-in 할인도 진행하고 있는데 최대 70만원까지 가능해요. 저렴하게 EV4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K5입니다. 1.6 터보 가솔린, 2.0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LPG 모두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K5도 2025년 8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50만원 할인이고요. 10월에 기아 스토어를 방문하시면 100% 확률로 100만원 할인권을 준다고 하니까 K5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오시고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할인 중복으로 적용이 가능해서 총 150만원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EV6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로 9월과 동일하고요. EV6도 EV 페스타라고 해서 기본 250만원 할인에 2025년 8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는 200만원 추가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대 450만원 할인 진행 중인데요. 관심 있는 차량이었다면 이런 기회 왔을 때 잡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trade-in 할인도 최대 70만원으로 지난달보다 20만원 높아졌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다음 K8입니다. 2.5 가솔린, 3.5 가솔린, LPG 하이브리드 모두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K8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5년 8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기본 150만원 할인에 K5와 마찬가지로 10월에 기아스토어 방문하시면 100만원 추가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할인 모두 다 받으면 최대 250만원 할인받고 구매하시는 건데요. K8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면 10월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K9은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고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K9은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제외하고 기타 다른 할인은 없어요. 다음 SUV로 넘어와서 니로 하이브리드 3에서 4주면 차량 나오고요. 니로 EV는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지난달과 모두 동일하고요. 니로 하이브리드 2025년 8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100만원 할인에 10월에 기아 스토어 방문하시면 100만원 추가 할인해서 최대 200만원 할인 가능하고요. 니로 EV는 EV 페스타 할인 350만원이 기본이니까 니로 하이브리드나 EV 생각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기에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셀토스 1.6 터보 가솔린과 2.0 가솔린 모두 6에서 7주 대기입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고요. 셀토스는 워낙에 잘 팔리기 때문에 할인은 따로 없어요. 다음 스포티지입니다. 가솔린 4개월, LPG는 3개월 반에서 4개월이면 차량 나오고요. 하이브리드는 2개월 대기입니다. 현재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재고 할인은 당연히 없고요. 스포티지도 제 채널에 구매 관련 영상이라든지 시승기를 포함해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스포티지 구매하시기 전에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다음 쏘렌토입니다. 가솔린 디젤 4에서 5주 대기고요. 하이브리드 5개월 대기입니다. 역시나 재고 할인은 없고요. 쏘렌토도 구매 관련 영상이나 시승기 영상을 포함해서 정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쏘렌토 구매하시기 전에 채널에 방문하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다음 EV9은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특이사항으로 비선호 사양을 구매하시면 추가로 4에서 5주 더 기다리실 수도 있고요. 역시나 재고 할인은 없습니다. 다음 많이들 구매하시는 카니발입니다. 일반 모델 가솔린은 4에서 5주, 하이브리드는 5에서 6개월 대기입니다. 일반 모델 특이사항으로는 그래비티 트림의 사이드 스텝과 LED tailgate lamp를 적용한 사양은 대기가 추가되고요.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전사양 4인승은 3개월, 7, 9인승은 한 달 반 대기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비선호 사양, 즉 시그니처 풀옵션을 제외한 전사양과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사양은 2개월 대기기간이 추가돼요. 당연히 할인은 없고요. 다음 타스만입니다. 일반 기본 사양은 1에서 1.5개월, 사이드 스텝 단독 스포츠바나 베드 커버 사양은 1.5개월, 싱글 더블 데커 캐노피 사양은 별도 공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할인도 시작했는데요. 2025년 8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는 100만원 할인에 기존의 다른 제조사 트럭을 보유하고 계셨거나 기아 트럭 출고 이력이 있는 분들은 100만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PV5 볼게요. 패신저와 카고 모두 2개월 대기고요. 카고 룸 바닥은 10월 중순 이후에 생산할 예정이라고 해요. PV5는 소상공인 충전비 지원 혜택 30만원에 trade-in 혜택 최대 70만원이 전부입니다. 다음 봉고 보겠습니다. LPG 1톤 카고는 3에서 4주, 1톤 특장과 1.2톤 특장을 포함해서 전사양 4에서 5주 대기입니다. 봉고는 2025년 8월까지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100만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10월에 기아 스토어 방문하시면 100만원 추가해서 최대 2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구매 생각 있으셨다면 10월도 좋은 조건이고요. 봉고 EV는 LPG와 마찬가지로 3에서 4주 대기고요. 봉고 EV도 다른 전기차와 비슷하게 EV 페스타 200만원 할인에 충전 지원 50만원 혜택에 핵심 고객 특별 혜택까지 받으시면 최대 300만원 할인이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2025년 10월 기준으로 기아 출고 대기기간과 할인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신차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겠죠. 근데 막상 견적을 받아보려고 하니까 어디서 받아야 잘 받았다고 소문이 날까, 혹은 나만 비싸게 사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기아 최고 혜택 견적 무료로 받기 파란색 링크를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그 어떤 방식이든 상관없습니다. 간단한 정보 몇 가지만 입력하시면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거예요. 또 영상을 통한 혜택도 있어야겠죠. 오직 제 채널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차량 출고하시고 인증까지 완료하신 분들께는 저희 자사 브랜드죠. 5만원 상당의 카든 코일 매트를 맞춤 제작해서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왕에 차량 구매하시는 거 남들보다 더 좋은 혜택, 더 많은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